우리처럼 선정 수행을 하는 많은 이들이 바로 이 관법을 쓰는 겁니다.
禅定啊，就是 这个关呢，禅定就达到寂静，寂静，禅定，禅 禅，就使你那个念一念间相应，禅者就是寂静意思。
선정으로 적정한 경계에 도달합니다. 선정과 참선은 바로 그 생각들을 한 생각 사이에 상응하게 합니다. 선은 적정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고요해지면 지혜가 비로소 드러납니다.
你静下来，智慧才能显现，能展现。
왜 참선은 여러분에게 고요하게 앉도록 하는가 하면 헐떡이는 마음이 쉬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为禅，禅禅让你静坐呀，啊，静坐，等你狂心歇下来，禅禅就是对付你的心的，狂心顿歇，狂心歇 下来就是菩提了。
참선은 여러분들 마음을 다룹니다. 날뛰는 마음이 쉬어집니다. 날뛰는 마음이 쉬어지면 곧 그것이 깨달음입니다.
有时候你坐 的时候，或你想的时候，读经的时候，啊，可 能 读经时有这种 现象，
가끔씩 앉아있을 때 혹은 여러분이 생각할 때 경전을 독송할 때에 아마 경전 독송을 할 때 이런 현상들이 있을 겁니다.
不知道大家有没有 啊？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你读读经的时候，
여러분이 경전을 독송할 때에 경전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经书也没有了，能读经的 人也不晓得在哪儿去了，所读的经也没有了，
독경을 하는 사람도 어디론가 사라지고 읽고 있는 경전도 없어집니다.
心里突然间读经而寂静下来，
마음이 갑자기 독경하다가 고요해집니다. 이것을 삼륜의 체가 공해졌다고 합니다.
这就叫三轮体空。
독송을 하는 사람과 보는 대상인 경전의 경계상이 전부 없어집니다.
能读的人所见的经济经境界的境界相全没有了，
몰록 없어집니다.
都能亡。
능견의 견도 없어집니다.
能见之见没有，能读的见呢？
읽는 주체인 견은 독경은 꼭 견이 있어야 합니다.
读经的 要有见 啊，所读的经是境界相，能 读跟经读的突然间寂静下来了，
읽어야 할 대상인 경전은 경계상입니다. 읽는 주체와 읽는 대상이 갑자기 고요해져 버립니다. 이런 경계가 아주 길지는 않습니다.
这种境界可不长啊，长了就证得了，偶尔的一现，一者是诸佛菩萨加持力，一是你读经的心呐、读经的心呐、把那个分别每个 字每句经典那个分别心突然停歇了，
길면 곧 증득한 겁니다. 드물게 가끔 나타납니다. 하나는 모든 불보살님의 가피력입니다. 또 하나는 독경하는 그 마음입니다. 그러한 분별을 글자와 경전에 대한 분별심이 갑자기 멈추어 버립니다. 읽는 사람도 없어지고 읽은 경전도 없어집니다.
没有能读的，也没有所读的经，
이것이 바로 비춤입니다.
这就是照。
비추는 주체인 견이 사라집니다.
能照的见没有了，
비추는 대상인 경계도 없어집니다.
所照的经也没有了， 经书也是经啊，境界相，啊， 嗯，就是色和 心当下都空了。
경전도 역시 경계입니다. 경계상이지요. 이것이 바로 색과 마음이 즉시 공해지는 것입니다.
受想行识全部存在。
수상행식도 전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如果能长 时下去，你进入圣境了，就顿断五欲，那就是造了，照 见五蕴皆空，一 切境界相全没有。
만약 자주 이렇게 되면 성인의 경계에 진입합니다. 순식간에 오욕을 끊게 되는데 이것이 비춤입니다. 오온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면 일체 경계상이 다 없어집니다. 모든 형상이 있고 색이 있는 것은 모두 장애입니다.
凡是 有色有 形有 色的，它都是自耐的， 自耐的东西是不 存在的。
장애를 가진 물건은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我们这假合的身体，那根本不存在，
우리들의 거짓으로 합해진 신체와 같습니다. 그것의 근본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幻化不实的。
환화이고 실체가 아닙니다.
咱平常经常这样认识，
평소에도 자주 이렇게 인식해야 합니다.
遇到你身体受什 么伤害，或 者发生 病苦，
일단 신체적으로 무슨 상해를 받으면 혹은 어떤 병이 들어 고통을 당하면 매우 고통스러울 때 한번 비추어 보십시오.
你感觉痛得 很厉害，啊，你照一照嘛，等 你心里一转化一 照的时候，痛苦没有了，
마음에서 한번 돌리고 한번 비추어 볼 때 고통이 사라집니다. 고통이 경감됩니다.
能够减轻痛苦。 这跟我们平常说那 个经常念那个偈颂的一样的，有觉觉痛，
이것은 우리가 평상시 말하는 자주 염송하는 게송과 같습니다. 감각이 있으면 통증을 느낍니다. 여러분에게 견이 있어서 감각이 있으면 곧 고통이 있습니다.
你有个见，有 个感觉，它才有痛苦。哎，能感觉的感，
느낄 수 있는 감각의 감, 감각의 대상인 경계는 두 가지 물건입니다.
所感的 境是两个东西，不是一个东西。
한 가지 물건이 아닙니다. 통은 단지 경계일 뿐입니다.
痛只是那个境，你能感的感不痛的了。
느끼는 주체인 감은 아프지 않습니다.
你把你能感，把那境化了，那个境也也没有了，能 感的感也没有了。
느끼는 주체와 대상인 경계를 바꿔버리면 경계도 없어지고 느끼는 주체인 감도 없어집니다. 이것을 마음도 있고 경계도 고요해져서 둘 다 공해진다고 하는 겁니다.
这就心王境界两俱空， 痛苦在哪儿啊？
고통이 어디 있습니까?
没有了。
없습니다. 여러분이 고통 속에서 단련을 할 때에 여러분의 평상시 생활 속에서 어떤 경계를 만나더라도 여러분은 항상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这你在痛苦锻炼 时候，在你平日的 生活当中，遇着什么境界，你都这样想。三受想行识，色是以实在东西，是它的含义。
색수상 행식, 색은 실체하는 물건으로서 그 뜻을 삼습니다. 수는 접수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受呢，你接受领纳了，你接受领纳，想呢，你取那个相来，它没有真实的，你想嘛？
상은 어떤 것의 모양을 취하는 겁니다. 그것은 실제가 없습니다. 당신의 상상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합니까?
你想个什么？
바로 자기가 변화시킨 하나의 생각의 영상입니다.
就自己变 化一个想的一个景象，原想，这六十原成了原想的六尘的境界，这个中间原 想没有的，
상을 연연하여 육식이 육진의 경계를 인연하여 생각합니다. 이 중간에는 상을 인연하는 것이 없습니다. 생각을 인연할 뿐입니다.
是缘念而已。
把这 三受想识这么分别过来，啊，行叫我们修行运动、造作的意思，识呢了达分别。
색수상행식을 이렇게 분별해서 관합니다. 행은 우리의 수행입니다. 운동 조작의 뜻입니다. 식은 요다라고 분별하는 것입니다.
你把这个三受想行识一个一个的分分析，嗯，
여러분이 이 색수상행식을 하나하나씩 분석합니다. 색은 거품덩어리와 같습니다.
三入巨墨，佛教中的，呃，受入不 水泡，受像水泡一样的，呃，三像那 个水上那个沫啊， 什么沫 的巨沫了，什么沫子，沫不是真实的啊，呃， 说那个 风吹，风一吹水，那个水面上起那个巨沫，叫泡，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감각이 물거품 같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감각은 물거품과 같습니다. 색은 물 위에 생기는 거품과 같은데 어떤 거품인가 하면 거품덩어리입니다. 거품은 진실이 아닙니다. 말하자면 바람이 한번 불어 바람이 물 위를 스치면 수면 위에 거품덩어리가 일어납니다. 그걸 거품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모두 실제가 없습니다.
那个没有实在的，
그저 물거품일 뿐입니다.
就是水泡的也没有实在的，起的泡沫。
태양이 한번 비추면 땅속의 기운이 위로 올라오므로 멀리 떨어져서 보면 물하고 똑같아 보입니다.
说太阳一 照，地下地气升起来， 离老远看着像水一样的，这是 不是水啊？
사실은 물이 아닙니다.
啊， 你这样子经常这 样想，啊，所有一 切原相的都是幻化的。
여러분들이 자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일체상을 반연하는 모든 것이 전부 환화입니다. 이것은 금강경 설할 때 다 설명한 것입니다.
这咱们在《金刚经》上刚讲完啊，梦幻泡影，
여몽환포령이라고 합니다. 환상으로 만든 것은 어느 것도 진실한 것이 아닙니다.
幻 做的都不是真 实的啊。
왜냐하면 보살은 그의 반야지혜로서
因为 菩萨呢，他是以般若的智慧，以这个智慧来观色受想行识，
지혜로서 색수상행식을 관합니다. 색법은 지수화풍으로 형성된 가상입니다.
色法就是地水火风形成的假象，和合才有，不 和合就不不具足。
화합해야 있습니다. 화합하지 않으면 구족하지 않은 것입니다. 수상행식은 망상의 경계입니다.
受想行识是妄想境界，是从你妄想境界而生的，这叫四大妄想。
여러분의 망상 경계에서 생긴 것입니다. 이것은 사대 망상이라고 합니다.
四大妄想，生住异灭，
생주이멸, 이 사대의 환상은 생주이멸 이 사대의 환상은 자기의 체성이 전부 없습니다.
这四大 幻象都没有自己的体性的。
무너지는 성품인 것입니다.
为什么它可幻性？
그것의 본체는 실재하지 않고 공한 것입니다.
本 体就不是实的，
공한 겁니다.
空的。所以说，四大皆空，
지수화풍 사대가 모두 공한 것입니다.
地水火风都是空
중생들이 알지 못합니다.
众 生不了，不了什么呢？
무엇을 알지 못합니까? 지수화풍이 모두 거짓된 상이라는 것입니다.
地水火风
그것을 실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都是假象，把它看成实的，嗯，
마치 물속의 달과 같습니다.
就像那个水里的月亮，
물속의 달은 허공꽃입니다.
水里的月亮空荒，
하늘의 달이 낳은 그림자입니다.
天上的月亮的影子。
우리가 평상시에 오온을 집착하기 때문에 그것을 실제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所以，我们平常执着五蕴，把它当成实有的，因为有很多 苦难从这个产生的。
우리에게 많은 고난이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것에서 발생합니다.
如果你知道它 是幻化的，没有一个实在东西，
만일 여러분이 그것을 환화라는 것을 알면 하나도 실제하는 물건이 없고 고난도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苦难不存在。
이 물건이 바로 여러분으로 하여금 본성의 체성을 미혹하게 만듭니다.
这个东 西就是使你迷了你的本性的体性的，把这 样一切幻有东西当成真实的，这个这个是由你妄想心分别
일체 환으로 있는 것을 모두 진실한 것으로 여깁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망상심이 분별을 한 것입니다. 진공과는 점점 더 거리가 멀어집니다.
和真空就越离来越远，越离越远。
점점 더 여의고 더 멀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수행을 해서 진공으로 되돌아와야 합니다.
说你修行呢，要翻回来，到以你的智慧照见我的 结没有这个智慧，你学呀，能学心经就产生这个智慧了。
여러분의 지혜로서 오온이 모두 공함을 비추어 봅니다. 이러한 지혜가 없으면 배워야 합니다. 지금 심경을 배우면 이러한 지혜가 생깁니다. 만일 여러분이 일체를 모두 공한 것으로 여기면 어떤 고난도 없어집니다.
如果你把这一 切都当成空的呀，什么苦难都没有了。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에
那 观自在菩萨行深般若波罗蜜多时，照见五蕴皆空，度一切苦难，
오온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춰보고 일체 고액을 건넜습니다. 모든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苦就什么都没有了，没有了啊！
우리는 자주 매우 고통스럽다고 느낍니다.
咱们经常感觉很苦，
나는 자주 불자들에게 말합니다.
我经常跟我们道主说，当你烦恼最厉害的时候，
그대의 번뇌가 가장 극렬할 때에 마음을 가라앉히고 근원을 찾아보라고 말합니다.
你静下来，你找找，找找根源嘛。
번뇌가 어느 곳에서 일어나는 것인지, 어째서 자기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지, 여러분이 원인을 찾고 나면 번뇌가 어디서 일어났고 어떤 것이 번뇌입니까?
烦恼从什么地方升起的？怎么会让自己心不安？等你一找原因的时候，烦恼从何 起呀？何者是烦恼啊？
찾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你就拿不出来了，拿不出 来就是没有，他要的不 是个实在东西。
내놓을 수 없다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자기 번뇌를 꺼내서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까?
你能把你烦恼拿出来给别人 看一看呢？
할 수 없습니다.
办不到。
진짜로 여러분이 번뇌를 찾아보면 곧 번뇌가 아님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真正让你找烦恼啊，你就感觉 不烦恼了。
여러분이 최고로 번뇌로울 때 찾아보십시오.
说你 最烦恼，你找一找，